근데 저는 메이크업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괜찮습니까?
저는 없어요. 근데 저는 자주 받았으니까 저는 자신이 있어요. 테일러 스위프트? 걱정하지 마요. Don't worry, alright? I'll make you sexy, so sexy. 걸어가면은 여기 다 oh my god, 오! 이렇게 될 거예요.
You can change Angelina Jolie. Okay? Angelina Jolie.
Okay, I will do it very good for you. Yeah, you're very good. Come on, yes. Look straight. You're very good.
뭐 <laughs> 이거 끝난 거야?
네? 아니, 준비 ready? 아, 웃지 말라고. 나 좀 좀 봐줘요. 웃지 말고. 좀 세면 알려줘요. 응? You're so beautiful. You're like an angel. Where is your 날개? Huh? I don't know.
나 놔두고 와.
Yeah.
좀 가만봐요.
아, 피는 거예요? 알겠습니다. 어, 머리 뭐 엄청 많이 해버리네.
가만히 있으라고. 안젤리나 졸리 되게 싫어?
원래 그림은 잘 그려요.
원래 눈썹을 한번 딱 그리고 멀리 가서 한번 보고 다시 오셔야 돼.
알겠어요.
네, 네.
그럴게요.
<laughs>
헛웃음을 내가 봤는데 약간 되게 풀린 눈을 내가 봐버렸는데?
응, 좋아.
좋아요? 아까 안 풀려왔는데?
어? 어.
입술 뽀뽀 한번 봐야 되니까. 음, 음 느낌 있죠? 이렇게 하면 음, 안쪽 해야 되니까. 음, 음. 흥분하지 마요. 흥분.
아유, 이렇게, 이렇게 했다고요? 어머, 이게 뭐야?
<laughs> 왜 그래요?
어, 조커인 것 같아.
자신 있었어요. 이게 잘 할 줄 알았는데 근데 너무 어렵네요. 여자친구들 막 나오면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. 왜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이제 알겠어요. 이거 그렇게 쉬운 일 아니라는 걸 이제 오늘 다시 느끼게 됐어요.
여자들이 왜 이렇게 섀도우를 넣어서 죽이는 이유인지 알겠어. 엄청나게 공이 많이 들어가는구만.
이렇게 돼서 좀, 좀 미안해요. 오, 괜찮아, 괜찮아. 오.
갑자기.